우리 지하상가 점포주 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제 토요일 날도 서울 상암동 간 거 아시죠? 예! 네, 그래가지고 오늘도 제가 7시에 나와서 제가 여기 주차장마다 서 있습니다. 그 주차장 들어올 때 사람들이 아마 제 모습을 보고 섬찟 섬찟 놀랬답니다. 참 잘했죠? 예! 그러고 보니 이 꼰대들이 회의를 하러 들어가더라고요. 그 문 앞에 가서 제가 두 손 모아 기도했습니다. 우리 지하상가 3600개 점포주님들 도와주시고 보상해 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빨이 받았는지 박남춘 시장님이 회의를 하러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앞에 가서 그랬습니다. 박남춘 시장님, 저희 지하상가 3600개 점포주들 도와주십시오 하고 인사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그러고 들어가셨습니다. 네, 우리 지하상가 점포주 사장님들, 제가 사실은 이렇게 소복 입고 이렇게 하는 게 다 우리 점포주님들 위해서 같이 하는 겁니다. 저는 사실 혼자 이거를 못합니다. 저번에 동영상 보셨죠? 우리 문명숙 사장님이 그 지하철에서 서지도 않고 지하철 안에서 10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하상가 도와달라고 억울해서 나왔다고 그거 보셨습니까? 여러분은 저희들의 이런 모습을 보고 힘내시고 서로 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집회할 때마다 나오셔서 모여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우리 힘내서 우리 지하상가 피눈물 나는 지하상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월요일마다 무조건 나오셔가지고 우리 지하상가 무조건 찾아냅시다. 이제 오늘 박남춘 시장님이 저희들의 이 모습을 보고 아마 놀랬을 것입니다. 놀랬대요. 그 직원들이 그러더라고요. 저희들의 이 모습을 상상을 못했을 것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행안부, 감사원, 국회, 청와대 다 쳐들어갈 것입니다.
제가 이제 악에 받쳐서 눈물도 안 나옵니다. 지하상가 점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마음에 독기를 품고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쓰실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모두 모여 모여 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